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일린입니다. 오랜만에 등산을 가보려고요. 오늘의 목적지는 영남 알프스입니다. 지금 일곱 시 이십오 분이어서 늦어서 빨리 출발해 볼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신불산 주차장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조마조마하면서 왔었는데 우려가 현실이 됐습니다. 저는 다행히 한 자리가 비어 있어서 주차를 했는데 제가 그렇게 늦게 온 것도 아니에요. 여덟 시 삼십 분쯤에 왔는데 지금 단풍 시즌이다 보니까 영남 알프스를 온 사람이 많아서 지금 주차장이 거의 가득 차서 돌아가는 차들이 보입니다. 그러면은 저는 빠르게 울주 트레일 나인 피크 이 피크를 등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뷰가 굉장히 예쁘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가기 직전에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거기서 용변을 해결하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울주 트레일 나인 피크 현수막도 걸려 있네요. 산악문학관 안쪽으로 쭉 가면은 등산로가 바로 나옵니다. 쉼터로 올라가기 전에 마지막 화장실이고요. 이렇게 등산을 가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올라가고 있어요. 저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더워서 안에는 반팔티 입었고 바람막이 방풍 자켓 입었고 정상 가서는 무조건 추울 거거든요. 그래서 후리스도 챙겨왔습니다. 새 등산복 개시. 콜롬비아. <laughs> 이 등산복 예뻐요. 가볼게요.
아, 근데 저는 구월에 갔던 거기 그거 우리 뭐 갔지?
어딜까요? <laughs> 아마 가서 만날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볼게요. 지금 아마 여기서부터 되게 난이도가 어려워질 거예요. 발목이 살짝 아파가지고 천천히 가볼게요. 신불산 칼바위 이쪽, 간월제, 간월산 저쪽.
아이고, 나오도 않네.
지도와 다른 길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경치는 되게 예뻐요. 지금 폭포랑 같이 사진도 하나 찍었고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만한 코스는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힘이 듭니다. 지금 <laughs> 울주 트레일 나인 피크는 걸을 거예요. <laughs> 걷습니다.
이런 경사가 이어지는데 <laughs> 그냥 등산해서 올라가서 뛸 수 있는 구간, 내리막길 구간만 달리면은 돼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려고요. 톨 사용 연습해 보려고요. 아, 제가 길을 잘못 들어서 지금 간월재로 가고 있는 게 아니라 신불산으로 가고 있네요. 그러면은 신불산 갔다가 다시 간월재로 내려갔다가 자연휴양림 갔다가 다시 이렇게 <laughs> 신불산 두 번 가는 코스로 가야겠는데요. 일단은 한박등 오르는 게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돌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확인 안 하고 관광객들 따라서 그냥 이게 길이겠거니 하고 올라온 저희 잘못. <laughs> 괜찮아요. 아니, 너무 지독한 경사잖아요. <laughs> 죽을 것 같다. 음. 와, 진짜 신불산 정상까지 지독한 길이 이어지고 있어가지고 <laughs> 찍을 수가 없어요. 근데 경치 하나는 기가 막힌데 이 돌 올라가야 돼서 볼 수가 없어요. 기가 막힙니다. 어, 멋져. 오늘 식량으로 지금 카스타드 두 개, 그 다음에 육포, 도시락 이렇게 챙겨왔는데 지금 카스타드 하나를 먹고 물 좀 먹어야겠어요. 첫 번째 휴식. 너무 힘들다. 사탕을 챙겨왔었어야 하는데 사탕은 안 챙겨왔네. 휴식을 너무 길게 하면 안 되니까 이제 다시 올라가 볼게요. 안녕. 와, 이 능선을 따라가.
와, 오늘 날씨도 끝내줬네. 저 달도 또 있네, 대만에. <laughs>
이거를 밑에서 찍어드려야지. 조금 더.
야, 오늘 단풍도 딱 좋고 멋지네. 날씨도 좋고.
진짜 칼바위는 저 능선을 걸어서 와야 하기 때문에 어, 근데 경치는 이렇고
경치는 끝내주고. 그놈이 단풍. 어?
단풍도 지금 예쁘게 폈어요. 이렇게 능선 따라서 가야 돼요. <laughs> 미쳤다. 신불산을 향해서 화이팅! 화이팅! 길을 안 잃었으면 절대로 이 구간을 안 왔을 텐데 어, 덕분에 길을 잃어서 이렇게 멋진 길, 마치 놀이동산을 타고 가는 것 같은 그런 길이에요. 왜냐면은 지금 <laughs> 보시면은 보셨겠지만 지금 <laughs> 이런 길 계속 가고 있거든요. 다이나믹하고 울 것 같고 막 그래요. 정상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가볼게요. 영 점 오 킬로미터 남았고 이제 저쪽을 올라가면 됩니다. 칼바위 오백 미터 화이팅! 어, 신불산
이런 가을철에 오늘 일요일 날 왼쪽에 있는 게 무슨 산? 어?
제가 걸어온 길.
저 울산 대교하고 대교 전망대하고 다 보여. 저 보이는 대 전망대 보여.
어, 어, 멋있다.
야, 어제 가...
이제 진짜 거의 다 왔습니다. 신불산 정상이 보여요.
알프스의 최고봉,
저쪽에 일단 신불산,
신불산, 간월, 간월산, 예, 간월제, 예, 저기 영남알프스의 최고봉 가지산, 예, 그 옆에 쌀바위, 예, 쌀바위, 왼쪽 저 운문산, 예.
간월산 올라가서 가지산, 쌀바위, 운문산. 무슨 산이 이렇게 많아요? 가는 길에 집, 집 가자라는 돌을 <laughs>
딱 니 마음이지 지금. 맞지? 응.
바로, 바로 신불산이 앞쪽에 있는데 <laughs> 집 가자.
딱 보면 지금 니 마음이다. 이.
지금 정산에서 사진 찍으려면 이렇게 많이 줄을 기다려야 돼요. 저도 기다려 보겠습니다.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오면서 이렇게 만나서 같이 정상까지 왔습니다.
<laughs>
길이 험, 길이 험하니까 네 명이서 계속 넘어, 그러니까 다섯
근데 여기 예.
감사합니다.
명이서 계속 넘어졌대요.
우와.
그러니까 이 먹고 가는데 <laughs> 우리 후배가 미안해가지고.
그건 와, 이거 안주는 이 안주는 여섯 들고 왔네.
육포 들고 왔는데 같이 나눠 먹어요.
<laughs> 와.
아, 예. 그러니까 꿈입니다 뭐
같이 찍어도 돼요?
아니요, 그냥 그냥 이렇게.
이러시더라고요.
아, 꿀.
그래서 그분도 그분도 엄청 쉽다고 이렇게 하시더니
호석아, 호석아 좀 붙어봐라.
응, 응, 응,
뭐, 그 있대요.
아, 네네. 저 그거 이피크 출연해. 이피크 그거 나가요.
아니, 구피크는 그러면 아홉 봉을 다 등드는 거예요?
여기 피크가 뭔게요?
근데 그거는 삼, 사 일 걸려서
봉우리 봉우리
그렇지. 여기 영남알프스 정도
어,
숙박하면서.
봉, 봉.
하려면은
봉을 두 개란 말인가요?
음.
두 개 봉, 아홉 개 봉, 뭐
뭐 최하 이 박 삼 일, 삼 박 사 일 잡고 원래 해야 돼.
네.
그거 이러면 아홉 개 봉이잖아요.
그래요?
음.
아, 철인하실 정도면 아, 저도 수영을 좀 오래 하고 뭐 이렇게 산 타는 거 걷고 이런 마라톤도 하프도 몇 번 뛰고 그래가지고
저는 <laughs> 음. 네.
어.
좋아하는데 저는 자전거가 별로 그게 없어서 그런데
음.
저도 이번에 자전거 때문에 죽을 뻔했어요.
아 근데 자전거가
어.
그 올해가 첫 도전이었는데 뭐지?
근데 철인할 정도면.
<laughs> 올해
아, 오히려 자전거가 힘드네. <laughs>
정상에서 간식 겸 담화를 나누고 이제 사진도 찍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를 완전히 변경해서 신불산에서부터 간월재 갔다가 간월산 갔다가 이제 내려가가지고 하산. 화이팅! 신불산 정상까지 올라오는 길이 조금 힘들었지 지금, 어, 간월재까지 가는 길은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평평합니다. 간월재, 간월산 칠백 미터, 팔백 미터 사이.
팔백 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
Keep going, keep going.
기가 막히게 한 개 따로 딱.
<laughs> 기가 막힌 구름 모양. 길이 평안해지니까 이제 사람들이 여유로워졌어요. <laughs> 평온해졌어요, 지금. 모두가 온화해졌어요. 지금 풍경도 기가 막히고 이제 길이 편안하니까 이제 풍경도 보이지. 길이 어려울 때는 너무 지쳤었죠. 편안하게 간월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정체되었어요, 정체. 와, 사람이 지독하게 많고 지금 계단에 사람이 많아서 계단이 흔들흔들 흔들려요. <laughs> 간월재도 꽉 차 보이는데요. 역시 가을 단풍 시즌은 인기가 많나 봐요. 영남알프스 짱! <laughs> 와, 사람 가까이서 보니까 더 많죠. 진짜 사람 많아요. 간월재는 인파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이 딱 등산하기 좋은 계절이기 때문에 일단 주차장 먼저 <laughs> 사수하기 위해서 여덟 시쯤엔 오셔야지 주말에 등산하시기 편할 거예요. 지금 갈대가 진짜 예쁘게 자랐죠. 사람들이 많이 온 이유가 있어요. 지금 앉을 자리 없이 빽빽하게 사람들이 많아요. 간월재 기다리는 줄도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는 간월재 장소인데 같이 등산하셨던 분이 하신 말씀에 따르면 이곳이 원래 패러글라이딩 선착장이었대요. 패러글라이딩 하고 싶다. 간월재에서 사진 찍는 거 기다리는 게 진짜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배경으로.
앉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계단에 앉아서 점심을 도시락 싸왔어요. 유부초밥.
전파만 여볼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간월산은 천구백오십 급이고요. 신불산은 천백오십. 이게 신불산이지.
갈 때는 금빛으로 물들었고 나무들은 붉은색 물들어 있습니다. 아주 예쁘다. 지금 제가 힘이 빠져서 그렇지 간월산 올라가는 길은 만만한 편이에요. 힘들다. 어. 다행히 삼백 미터 엄청 짧게 남았으니까 힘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다. 어. 그늘길이 나왔습니다. 그늘길. 간월산 정상도 지금 사람들이 엄청 많이 줄 서 있어요. 저도 기다려 보겠습니다. 셀카로 돼 있어서.
아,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간월재에서 사진 찍고 돌아갑니다. 마지막 이 포토스팟에서 사진 찍고 얼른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곤하네요. 간월산을 내려왔고 간월재는 여전히 사람이 많습니다. 저는 그냥 들어가 보려고요. 와우. 내려가는 길 단풍으로 물들었고 거의 그늘이에요. 거의 그늘이라가지고 살짝 추워서 자켓을 걸쳤습니다. 이제 거의 곧 등산이 끝난다는 생각을 하니까 좋네요. 이번 등산 되게 알찼다. 풍경이 알찼다.
빠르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발이 가벼워요. 집에 가고 싶어가지고. <laughs> 다시 한번 계곡. 뭔가 길이 갈렸는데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내려가는 길은 똑같겠지? 이제 끝이 보인다. 후, 아, 이제 다 왔다. 아, 끝. 무사히 등산을 잘 끝냈고요. 현재 시각은 네 시, 총 십 킬로미터를 등산했습니다. 시간과 키로수는 중요한 게 아니고 가을 풍경이 너무너무너무 아름다웠고 간월재랑 간월산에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길을 잘못 들어서 신불산 아주 험한 코스로 간 게 오히려 경치도 구경을 잘 하고, 어, 다이나믹한 놀이공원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아서 좋았어요. 근데 저의 의지로 그렇게 험한 산을 갈 거냐라고 묻는다면은 노노노노. 제 의지로는 험한 산을 가지 않습니다. 어우, 진짜 그 같이 가는 일행들을 만나서, 페이스가 비슷한 일행들을 만나서 따라다녀서 갈 수 있었지, 혼자서 그 돌산을 올라라고 하면은 어우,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진짜 어, 산에서 좋은 인연을 만나서 같이 등산도 하고 식사도 하고 좋았습니다. 이번 가을 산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등산도 자주 다니게 될 것 같아요. 이제 마라톤이랑, 어, 바다 수영이 끝나게 되면은 등산을 자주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산을 갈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